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시편 십사 편, 구약성경 시편 십사 편 십사 편 일 절에서부터 칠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페이지수로는 팔백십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하늘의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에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나 거기서 그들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는도다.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예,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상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하나님이 없다고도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다고 여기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부정하는 삶입니다. 뭐 우리가 하나님 없이도 잘 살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게 바로 어 이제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무너지는 삶, 오늘 사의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지난번 에, 그, 어, 마두로를 어, 이제 미국에서 델타 포스가 그들을 딱 붙잡아서 미국으로 압송을 했어요. 진짜 막 무섭더라고요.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져요. 이게 가장 두려워 떠는 게 이제 중국의 시진핑이, 또 러시아의 푸틴, 또 북한의 김일성이 가장 무서워한다고 그러더라고요. <clears throat> 근데 그가 목사님들을 약 팔백 명 가까이 교도소에 수감을 시켰다고 그래요. 왜? 바른 소리 하니까. 이렇게 독재하면은 망한다. 그러니까 바른 소리 하니까, 의를 말하니까 다 구속을 시킨 거예요. 교도소에 붙잡아서 그들이 교도소에서 있다가 이번에 한 팔백 명 가까이가 교도소에서 나오는 장면을 봤습니다. 야, 그들은 희망이 없었어요. 아, 이렇게 우리는 교도소에서 죽는다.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말해야 된다. 그들은 그 의를 외치다가 그들은 교도소에 갇혔고 오랫동안 그야말로 철권 정치 아래서 그들은 그런 고난의 길을 선택을 했고 고난받다가 이번에 해방이 됐습니다. 또 이번에 아 이제 이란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 약 사십 년 가까이 철권 통치를 했습니다. 그들이 저지른 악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근데 그들 한결같이 뭐냐, 종교를 이용했다는 거죠. 근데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어요. 이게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우리는 어떤 세상을 삽니까? 하나님을 부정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그 답이 바로 오늘의 말씀입니다. 저는 세 가지로 오늘 좀 말씀을 어 이제 정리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째는 하나님 떠난 인간의 실상, 그것은 전적 타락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십사 절 일 절 보세요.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뭐가 없어? 하나님은 없다 라고 부정하죠. 그리고 그들은 부패합니다. 그 행실이 가증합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하나님이 주목해서 보신단 말이에요. 근데 삼 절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간 문제의 시작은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세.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을 떠난 삶은 반드시 뭐죠? 부패한다는 겁니다. 모든 인간은 <clears throat> 어디 있습니까? 삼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최초의 인간 아담 하와는 그 마음에서 뭘 거부했습니까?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떠납니다. 그걸 우리는 원죄라고 합니다. 예, 요한 칼빈은 종교개혁을 하면서 그 다섯 가지를 주장했습니다. 첫째는 인간의 전적 타락입니다. 인간은 전적으로 부패했다. 어느 정도입니까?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오늘 본문 말씀하잖아요. 하나도 없다. 완전 타락, 완전 부패. 두 번째, 요한 칼빈은 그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의 전적 부패와 무조건적인 하나님의 선택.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방적, 무조건적인 은혜. 세 번째, 제한된 구원. 아무나 구원받는 거 아니다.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지만 아무나 구원받는 건 아니다. 택한 자가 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자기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제한된 구속입니다. 아무나 구원받는 거 아니에요. 네 번째, 불가항력적 은총이다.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기로 작정하면 피할 자가 없다. 거부할 자도 없다.
다섯 번째 중요한 내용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견인이라고 하죠. 구원받은 자를 끝까지 이끌어 인도하신다. 이게 요한 칼빈의 오 대 교리입니다. 인간의 전적 타락, 어디서부터 시작했습니까? 마음입니다. 하나님을 거부해요. 하나님을 떠난 삶은 부패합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을 내가 편한 대로 결정을 해요. 그래서 가끔 청문회 나와서 선서를 할 때 내 양심껏 이렇게 하게 하죠. 손을 들고. 그럼 그 양심이 뭐냐? 무엇이 기준입니까? 자기가 기준이에요. 자기가 만든 기준이 있어요. 그 앞에서는 선서를 하면서 청렴 결백한 척 해요. 나중에 보니까, 이번에 보니까 누굽니까? 국무총리 하는 이름도 잘 모르겠는데 김 뭐란데, 그 아들들은 다 미국에 가서 공부하고 있어요. 그리고 시민권도 이렇게 요청을 해놨고, 미국에서 약 팔백만, 팔백, 팔천 명입니까? 팔만 명입니까? 다 취소를 시켰어요. 반미하는 사람들을 우리가 받을 수 없다. 다 쫓겨나게 됐어요. 이게 겉과 속이 다른 거야. 반미하면서 그 속에 들어가서 혜택은 다 누리면서. 무엇을 말하는가, 여러분? 인간은 옳고 그름의 기준이 뭐냐 하는 거예요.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의 기준은 뭐죠? 말씀입니다. 그러나 세상의 기준은 자기입니다. 근데 자기는 양심껏 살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어디 아래 있습니까? 죄 아래 있다. 그래서 삼 절에 선을 행하는 자가 없다. 하나도 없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은 죄를 범했다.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의인은 없다. 한 사람도 없다. 고로 인간 전체는 부패했다는 거예요. 이걸 전적 타락이다. 그렇게 칼빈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게서 선한 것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은혜가 필요한 거죠. 예, 은혜가 필요한 거죠. 두 번째입니다. 그럼 하나님은 침묵하시는가? 그러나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그게 오늘의 본문 내용입니다. 자, 이 절 다시 한번 보세요. 정직하게 행하며, 아니 이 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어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주목하신단 말이에요. 다 치우쳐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하나도 없도다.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죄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를 괴롭히는 거죠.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여호와를 부르지 아니하는도 하나님을 무시해버린다 말이에요. 자, 그러나 거기서 그들을 두려워하고 두려워하였으니 하나님이 의인의 세대에 계심이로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은근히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외면하지 않으신다. 하나님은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를 외면하지 않으신다. 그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여러분, 악인의 특징이 뭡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면서도 은근히 불안하고 굉장히 두려움이, 공포가 몰려옵니다. 그러나 의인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육 절을 보세요. 너희가 가난한 자의 계획을 부끄럽게 하나 오직 여호와는 그의 피난처가 되시는도다. 하나님은 우리의 뭐가 되십니까? 피난처가 되신다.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 나의 도피처가 되신다. 하나님은 나의 도피처가 되시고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위로, 위례자가 되십니다.
하나님은 조용히 침묵하시면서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신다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이번에 우리나라에서 위성을 쏘아 올렸죠. 근데 미국에서 쏘아 올린 위성보다도 우리나라 위성이 더 박대요. 이게 어느 정도냐? 위성에서 김일성이가 움직이는 동선을 다 보고 있대요. 거의 얼굴까지 안 돼요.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추적하려면은 얼마든지 가능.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위성에서 다 보고 있는 거야. 그냥 보고 있는 거야. 지금 네, 이란의 아, 이제 뭐 대통령이 지금 대통령이 아니죠. 뭐 뭐라 그러면 지도자라고 합니다. 막 두려움 속에 떨고 있습니다. 네. 다 미국에서 이걸 어떻게 이거를 할 것인가. 인간이 만든 기술을 가지고도 그 위성에서 지구에서 예, 딱 지켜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 생각까지 다 통촉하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인간의 요새 뭐 에이아이가 만드는 거 어마어마하잖아요. 근데 인간, 아, 에이아이를 만든 것도 인간이에요. 그래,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이 어떤 분이냐? 그분은 나를 아신다는 얘기예요. 내 형편을 아신다는, 내 처지를 아신다는, 여러분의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죠. 여러분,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하는 것도 아신다. 내가 지금 처한 상황도 아신다. 우리 가정도 아시고 우리 교회를 아시고 여러분의 삶의 모든 것을 하나님은 아신다. 주님은 나는 내 자녀를 잘 모릅니다. 함께 살 때는 알았는데 또 그 자녀가 가정을 갖고 나가면 난 몰라. 내 하나님은 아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봅시다. 그래서 하나님 떠난 인간의 실상은 전적 타락이야. 부패한 인간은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자녀들을 먹듯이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에 죄악을 행하는 자는 다 무죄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렇게 괴롭힌단 말이야. 근데 하나님 그것까지 아신다. 하나님은 세상을 외면하지 않는다. 악인의 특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 같지만 사실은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의인의 뭐가 되십니까? 피난처가 되신다. 그 봄이 되면 옛날에 어미 닭이 알을 품어요. 알을 품고 이제 병아리가 태어납니다. 병아리 참 노랗고 아름답잖아요. 막 나와서 놀아. 그러다가 매가 딱 나타나요. 그러면 어미 닭이 막 꼬꼬꼬꼬꼬 뭐 꼬꼬꼬꼬꼬 막 그래요. 그런 병아리들이 놀다가 막 어미 품으로 막 다 숨어. 그리고 고개만 이렇게 내밀고 이제 주목해서 보는 거야. 왜? 이게 엄마의 비밀, 엄마의 소리를 들은 거야. 그러니까 엄마 품에 안겨서 딱 고개 삐죽하게 내밀고 이제 그 위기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근데 매가 그 어미를, 새끼를 채려고 하니까, 야, 그 연약한 닭이 말이죠. 조그만 아이가 뭐래도 막 도망가던 닭이 매하고 싸우는 거예요. 딱 붙어가지고 막 트니까 나중에 매가 도망가더라고요. 엄마는 그걸 지키더라고요. 그래서 난 거기서 방법이 뭐냐? 닭은 약하다. 그러나 엄마 닭은 강하다. 여자는 약하다. 근데 엄마는 강하다. 어제 제가 글을 하나 올려드렸죠. 엄마는 이렇다. 아빠는 이렇다. 진짜 맞는 것 같아요. 닭에게는 피난처가 있듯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피난처가 있습니다. 그 피난처가 바로 주의 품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밤도 우리 영원한 피난처 되신 주님 앞에 내 삶을 내려놓고 주의 은혜를 구합시다. 세 번째 마지막, 절망 끝에서 복음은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게 합니다. 칠 절 보세요. 이스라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오기를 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포로된 곳에서 돌이킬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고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절망 끝에서 복음은 하나님 구원을 바라보게 합니다. 구원은 인간에게서 나오지 않습니다. 정치, 제도, 돈, 권력 그런 곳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죠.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에서도 자기 백성을 회복시키는 분이다. 포로된 자를 돌아오게 하신다. 이 소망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는 것입니다. 그가 인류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죄로부터, 마귀의 손으로부터, 죽음, 지옥으로부터 우리를 건져내기 위해서 그분이 이천 년 전 유대 땅 베들레헴에 오셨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지금 그분은 그 이름을 믿는 자들마다 포로된 자에서 죄의 포로, 마귀의 포로, 죽음에 노예된 자의 자들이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구원의 문을 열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소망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시키고 계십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인간 구원은 절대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인간 구원은 권력에 있는 것도 아니다. 인간 구원은 돈에 있는 것도 아니다. 인간 구원은 세상에 어떤 것 가지고도 인간을 구원할 수 없다. 이번에 이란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약 많게는 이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죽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막 무차별 막 사격을 해서 예, 시체를 쌓을 곳이 없어 트럭에다 실어다가 막 그냥. 근데 그때 한때 그는 팔레비 왕조 때에 팔레비를 이란 혁명이라고 해서 무슬림을, 아, 무슬림 혁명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팔레비 왕을 쫓아내죠. 그런 친미주의자였거든요. 독재를 했지만 자유를 베풀었거든요. 그래서 막 그때 히잡을 벗고 막 미니스커트 입고 한때 잘 나갔어요. 미국하고 굉장히 친미 정권이었어요. 네, 이슬람 정권이 들어서면서 삼십오 년, 삼십육 년, 약 사십 년 동안 철권 정치를 했어요. 신정정치라고 해서 종교를 이용해가지고 그리고 국민을 착취했어요. 무자비하게 착취했어요.
그들은, 국민들은 아, 이제 우리나라는 잘 살 수 있다 라고 했는데 웬걸이요. 그들이 삼십육 년을 지나면서 완전 나라가 망하게 된 거예요. 거기다가 삼 년째 비가 오질 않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식수는 아니라 뭐 그야 생필품 값이나 뭐 커피 한 잔 마시려면 돈 보따리 싸가지고 줘야 돼요. 돈도 없고. 그래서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래서 미국에게 우리 좀 도와달라. 참 아이러니해요. 미국이 빨리 이렇게 들어가지 않는 이유는 지금까지 반미를 해왔기 때문에 완전 이들이 철저하게 기다리는 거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아, 역사를 쓰고 계시구나. 하나님 새롭게 하시는구나. 구원은 팔레비에게 아니면 오늘 이제 호메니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 있음을 믿습니다. 정치도 세상의 어떤 구조, 세상의 어떤 제도를 가지고도 인간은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구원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의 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결론 맺습니다. 세상은 하나님을 부정합니다. 오히려 대적합니다. 그러나 세상은 결국 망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모든 인간은 죄 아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악을 보고 계시며 의인의 피난처가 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시온에서 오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음을 믿습니까? 그만이 우리의 왕이시요, 그만이 우리의 대속자시요, 그만이 우리의 길과 진리, 생명 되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합심해서 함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신 말씀을 붙잡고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떠난 인간은 완전 부패했고 완전 이제 타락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악을 보고 계시며 의인의 피난처가 되십니다. 우리의 유일한 소망은 시온에서 오신 그리스도 예수에게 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로다. 내 이름으로 기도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너는 지금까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했으나 구하라. 받으리니 기쁨이 충만하리라. 오늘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합심해서 한 음성으로 기도하십니다. 기도할 때 주님, 나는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여, 오늘 밤 은혜를 주옵소서. 다 같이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